안녕하십니까. 저는 해운대 정토법당에서 본불대 입학해서 다니고 있는 불대생입니다. 저는 초심자고요. 오월달 깨달음의 장에 갔다 와서 그냥 제 상태를 보니까 좀 그러니까 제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또 갔더니까 좀 활기차지는 것 같고 또 그때 처음으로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라는 걸 해봤는데 그것도 참 좋고 해서 육 차 백 일 기도에 같이 입재를 해서 계속 아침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그게 참 잘 됐었는데 제 생각에는 한 이렇게 칠십 일에서 팔십 일쯤 지나니까 절하는 게 굉장히 힘들게 느껴지고 절할 때마다 무릎도 아프고 또 다리도 손목도 아프고 이래서 아 그럼 앉아서 그냥 관세음보살하면서 염주를 돌리면 어떨까. 그래서 어떤 날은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날은 그냥 명상으로 대신하면 어떨까 이래서 <laughs> 또 하기도 하는데 또 그렇게 하고 난 날은 괜히 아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하는 거는 수행이 아닌데 하는 마음에 또 괴로운 마음이 또 들더라고요. 근데 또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수행을 하면 즐거워야지 괴로운 쪽으로 나아가는 건 수행이 아니다 하니까 아 못하는 내, 내 모습을 그냥 인정하면 되는데도 그게 굉장히 좀 힘들고 아 내일은 꼭 진짜 백팔 배를 해야지 자꾸 이런 다짐을 하게 되고 또 각오를 하게 되는데 일어나면 또 아 손이 오늘 너무 힘드니까 오늘만 딱 안 하고 내일부터 하면 어떨까 자꾸 이런 마음이 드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음. 그럴 때는 절을 해버려야 돼. 아무런 달리 방법이 없어. 어. 그게 마장이라는 거예요. 그 마장은 차고 나가야 넘어가죠. 그래야 이제 한꺼풀을 벗어날 수 있는 건데 언제나 다 거기에 막히지. 그게 작심삼일이야. 모든 사람이 다 그런 장애에 막혀서 늘 요 모양으로 사는 이유는 그 넘어가려고 애를 쓰다가 그 울타리에 딱 갇혀가서 또 못 넘어가고 또 그 담장을 만나면 또 못 넘어가고 또 쓰러지고 이것을 되풀이하는 게 오늘 우리 인생이야. 본인만 그런 게 아니라 딴 사람도 다 그래. 어떤 사람은 삼 일 하다가 마장에 오기도 하고 넘어가면 삼, 칠 일, 이십일 일째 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절반 넘어갈 때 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칠십 일, 팔십 일째, 칠십 일, 팔십 일째 제일 많이 오지. 한 칠십 퍼센트 할 때쯤이 제일 분별심이 많이 일어나. 그게 이제 고비지. 어떤 사람은 턱걸이 다 돼가고 구십 퍼센트 가서 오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그럴 때 예를 들면 백팔 배 한데 한 칠십 배에서 그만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일어나면 백팔 배를 그냥 해버리고, 기도도 어? 하기 싫다 그만할까, 안 그러면 오늘 하루 쉬고 내일 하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이제 마장이 들어오는 거란 말이야. 그럴 때는 이제 기독교식으로 한마다 사탄아 썩 물러가라 이러면서 팍 절을 해버려야 된단 말이야. 어. 하고 싶든 하기 싫든. 근데 거기에 지금 걸려 넘어져 가지고 헤매고 있기 때문에 다시 시작해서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해서 그 고비가 딱 올 때 이번에는 그냥 차고 넘어가 버려요. 어. 그러면 이제 예를 든다면 삼 년 기도를 한다 하면 어? 처음에 뭐 한 달하고 하기 싫다, 일 년하고 하기 싫다 이러지만 또 그것도 한 이 년쯤 하면 또 하기 싫어. 그때도 탁 차고 넘어가야 돼. 그 고비만 넘어가 버리면 그 다음 또 괜찮아. 어. 그러면 그걸로 끝이냐? 아니야. 그 다음에 또 일정한 시간이 가면 또 고비가 나타나. 그러면 그때도 머무르지 말고 또 차고 넘어가야 돼. 그러면 끝이냐? 아니야. 이것이 수도 없이 계속된다. 어, 양파 껍질을 하나 벗기면 다음 껍질 있고, 하나 벗기면 다음 껍질 있고, 하나 벗기면 다음 껍질 있고, 끝도 없이 나온다. 아, 이래봐야 이게 도라미 타버리네. 그렇지가 않다. 어, 양파가 점점 점점 적어지고 있잖아. 그죠? 어, 그러면서 업장이 녹아나는 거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다.
예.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늘 속삭입니다. 어, 꼭 저래야 되나? 염불해도 되지 않냐? 그러면 이제 스님 법문 딱 뒤져보니 어떤 사람이 몸이 아파서 백팔 배 못한다니까 그러면 천 배 염불하세요. 천 번 염불하세요 하니까 그게 그때 귀에 싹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냥 앉아서 염불하는 게 낫겠다. 어, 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스님이 또 명상하라는 얘기가 나온다. 그럼 또 그걸 해볼까. 이렇게 자꾸 마음이 도망간다면 미꾸라지 새끼 손목, 손, 손, 손가락 사이를 빠져나가듯이 이렇게 자꾸 도망을 간단 말이야. 그럴 때 따라가면 끝이 없어. 어. 누구나 다 경험하는 거예요. 어. 용납을 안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용납을 하면 백전백패합니다. 그 용납을 안 하는 마음을 뭐라 그러느냐? 대결정심이라고. 음. 까지 그 죽겠나 뭐. 죽으면 어때? 이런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어? 뭐 백 일 한다고 죽겠나? 뭐 천배 한다고 죽겠나? 만배 하다가도 뭐 몇천 배 하다가 하기 싫으면 아이고 뭐 그래 절만배 한다고 죽겠나 뭐 이런 마음으로 확 밀어붙여버려요. 어. 도저히 죽을 것 같아 하더라도 엎드려가 눈 떠보고 안 죽었으면 일어나고 일어나보고 눈 떠서 안 죽었으면 엎드리고 어? 아직 안 죽었네 아직 안 죽었네 이러면서 계속 가면 뭐 어느덧 고비를 넘어가는 거예요. 어. 천리길도 한 발 한 발 가는 데서 끝나는 거예요. 어. 뭐 지금 얼마나 왔나 돌아보고 아이고 요거밖에 못 왔나 아직도 저 많이 남았네 그런다고 가지는 게 아니잖아. 헤아리지 말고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그냥 꾸준히 가면 돼. 염주를 갖고 계속 헤아리지 말고 그냥 염주 그냥 절하면서 염주 자꾸 돌리다 보면 매듭되는 부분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그만두면 돼. 음.
근데 내 혹시 한 배 더 했나? 덜 했나? 그거만 한 배 더 하면 또 어때, 그게? 그게 무슨 큰 손해 날 일이야. 그래서 이게 싫은 마음이 일어날 때 그냥 해버려라. 달리 방법이 없다. 그 이상의 왕도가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성경에 그 예수님도 수행하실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 마장, 그걸 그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됐다? 사탄이라고 표현됐잖아. 그죠? 그때는 뭐라고 해야 된다? 사탄아, 썩 물러가라. 이렇게 용납을 안 해버려야 돼. 어, 그런 마음으로 가볍게 그냥 해버려야 된다. 네, 또.